박사장 어딨지?
것 같은데?
불쌍하다. 성장이 불쌍해.
꼬숩다 꼬수워 1등 새끼.
깐부 잘못 만나서 불쌍하다. 불쌍해.
1등이었는데 존나 꼬숩다 꼬수워 그냥.
그냥 그냥 불쌍해.
어? 역정당하니까 존나 꼬숩다 꼬수워.
그냥 불쌍해.
17점 남기고 앞에서 55만원 날라가니까 존나 꼬숩다 그냥.
그냥 불쌍해.
새끼야. 아니 17점 남겨두고 1tier의 그 판단력이 너무 좀 아쉬워.
야 이 새끼야, 우수스킬만 52쳤는데 아쉽네 이 새끼야. 오늘 터질 뻔한 거 몇 번 내가 정신 차려 하면서 뺨때기 계속 때리면서 올라갔는데.
그렇네. 순수킬 65 했으면 이기셨겠네.
야 이 미친 새끼야. 10다리 새끼야, 10점 새끼야. 2tier에서 1tier 올려야 되는 애들 많아.
17kill 남기고 그런 소리 하지 말고 나를 뽑았으면 이겼어. 알아?
너를 못 뽑았다니까 나는.
이번에 나 뽑으라고.
너 어차피 수입별 안 되잖아.
아!
올려달라는데?
수익 13, 박사장 15, 순수kill. 반박해봐.
순수kill 30. 반박해봐.
동군이 얼굴 좀 볼게.
동군이 실제로 보면은 박사장 그냥 아무 말도 못하고 땅 쳐다보고 있을 듯?
사장님 결혼식에서 야 사장을 했더니 안녕하세요 이러고 지나가 버리던데 쫄아가지고.
어때? 나 예의 바른 거 어때?
동군이랑 저번에 밥 먹는데 먼 산 보면서 먹었어 계속.
그러면은 오케이, 사장이 올리고 싶대. 머리 잡기 싫대.
이것도 맘에 드니?
자, 워크.
아싸 박나니.
아...
마우스 위에 올라가 있는데요, 라클 형이?
그니까
박사장이요.
저죠? 오케이, 나나.
나이스 블랙워크 블랙워크. 이분은 웃다 가겠네요.
전 찐 반망입니다. 찐 반망. 준수인데 저 정도에 배현진이랑 조금 딸려. 배현진보다. 올려주세요. 마약.
쪼이.
쪼이.
자, 빠뽀. <laughs> 머리 아프대 쪼이.
도파민에 취해서 게임해야겠다 쪼이 박사장.
반갑습니다.
아니 나 요즘에 폼 미쳤어 그냥. 몇 점 먹어주면 되는데 이길려면 몇 점 먹어주면 되냐고.
그 마이너스만 안 하면 돼. 우리 팀 3tier 왔어?
블랙워크가 일단 방송 턴으로 뽑아서.
우리 팀 3tier 왔어?
아니 쪼이 뽑은 순간 형 나는 졌다 생각했어.
거기선 쪼이가 정배지. 오히려 준수 뽑은 순간 <laughs> 아닌가?
아,
아, 근데 거기가
아니 근데 준수야.
아니 3번 핑에 나를.
아 준수야, 나는 항상 말하잖아. 배현진 박사장 취향 차이라고.
그래 그거야.
그래 이 새끼야. 쪼이 감없는 새끼 왔니?
쪼이 이 새끼가 내용이 제일 없어 이 새끼.
내용 없는 새끼야.
뭐, 심 내용충들 뭐야 이 미친 새끼.
내용 존나 1도 없는 새끼 그냥.
내용이 아예 없어. 아예.
24시간 빵 뜰래? 내 있어? 이 새끼들아.
그냥 24시간 빵
해! 해!
하면 되지 형.
<laughs> 뭐라고?
<laughs> 아니야.
뭐라고 이 새끼야? 얘네 아가들이다.
아이고야 꼬마들아 미치겠다. 너 되니?
하나 들어갔다.
내 앞에 하나 들어간 거 있다. 얘 총 없다.
보자.
지하로 들어가는 거 조심.
오른쪽에 있어. 1방 조심.
얼마야?
2방
여기야.
지하 들어갔다?
1번 방. 아, 1번 방 하나 있어. 바깥으로.
밖에.
바깥발.
너한테 간다.
한 대?
먹었네.
얘네 끝.
검정색 옷이었어? 쪼이 오라버니가 잡은 거?
어. 오라버니 좋더라.
지하 있어야 돼. 지하.
뭐라고?
지하 한 팀이었다.
말 편하게.
응? 오빠야 오빠.
어.
오라버니라고 치고 편하게. 편하게.
로리 몇 살?
저 99년생이에요.
그렇지 오빠야.
애기네.
잠깐만. 사풀 한 번만 할게.
오빠야 오빠. 오라방이라 해도.
잠깐만.
사프란데 이씨.
이 새끼야.
어 들어왔다.
와. 잠깐만, 올다이는 괜찮아.
나
여기서는 절면, 이제는 절면 안 돼, 근데. 아예 쪼박으로 가, 쪼박.
아니 근데 저 돌추 목줄 잡을 건 나밖에 없긴 해.
<laughs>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이라고. 내가 몽둥이질 해줄게.
박놈들 가는 거야? 몽둥이?
어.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한 팀 온다.
한 팀
오른쪽.
우리 쪽보다 살짝 뒤에 온다.
온다.
내 뒤에도 하나 와.
일단 내 앞에 뛰어온다. 1번 안에 둘? 이거 근데 왼쪽도 이제 치고 올 것 같은데?
안으로 둔다. 중앙웨이. 말 좀 해봐. 밖으로 하나
어,
우측 각 내리면 돼.
돈다.
여기 딱 대문에. 그리고 바깥으로 다 하나 간다. 쪼이 오빠.
바깥 내가 잡을게. 밖은 내가 잡았어.
야, 로리야 뒤에 오는 거 봐 이제. 걔네들.
어, 나 얘네
바깥으로 둘.
안쪽 오는 거 내가 바로 안쪽.
바깥 하나 더 기절.
와우.
나이스. 한 팀 더 있는 거 같은데?
내가 쌀게 내가.
지붕 한번 타볼게.
어차 이 미친 새끼야. 나 있어. 나 하나.
우리 앞집 쏜다. 얘네도 돈다. 왼쪽으로.
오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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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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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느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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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 쏠래?
2층 담벼락. 아 기다려봐.
야 우리 바로 앞 가자. 좆됐다. 우측 바로 앞에.
1번 담 하나 있어.
아 아니 나 오른쪽 보고 있었지 형.
야 뭐해?
우리 눈앞에 하나 있어.
걔 아니야.
둘 다 있었다.
문에 있어요?
문에 있어.
보이지?
뒤. 아.
나이스.
아, 근데 뒤에도 오겠는데?
어, 오, 나왔다. 내 쪽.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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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내 뒤에 사운드 왔다.
걔 기절이야?
하나 더 왔어. 그 오빠 기절시켰던 쪽인 것 같아. 한 칸 더 뒤.
네 살릴게.
응, 내가 해줄게.
지붕 사운드 아니야?
지붕 같은데?
지붕 지붕. 개피야 지붕.
우측으로 같이 갈게.
응 잡았어. 폭 갈게.
폭 무조건 맞음.
내 쪽 머리 위로 왔다.
쫄로
야, 자간가?
확인.
아, 얘가 자가다. 얘가 자가.
아, 힘들다.
나이스.
캐리.
준서 오늘 좀 하는데?
난 문제 없어.
No problem. 너희부 팀 탓이었구나.
너네 내가 <laughs> 세이브 해준 거 아니? <laughs> 미친 새끼들아.
세이브 하셨던 이유가 우리가 자신감 불어넣어서야.
오케이.
뭘 무슨 자신감을 줬는데?
용기의 노래를 우리가 불러준 거 못 들어? 그러니까 아구몬이 왜 진화한 줄 알아?
미친 새끼야, 나이 먹어서 한 거지.
주변에 <laughs> 디지몬들이 위험에 처해서야. 진화시켜줘 테일아. 진화 됐잖아. 테일이가 용기의 노래를 불러줬잖아. 테일아 진화시켜줘. 진화 더럽게 못하다 테일이 위험 빠지니까 바로 구하자. 밑에 마이너스 17점 있다.
아, 왼쪽 왼쪽.
저거 보고 위로하자.
차 두 대, 포니 두 대.
바뀌겠어?
포니 두 대 갔어, 딴 데로.
람보르기니 쫓을만해.
뒤늦게 오는 거 람보르기니.
이거 바퀴 깼어.
람보기부터 얘 노프 얘 돌았다. 세울 듯? 넘겨봐. 누웠어.
왼쪽에서 온다 백업.
이제 온다, UAG.
조용! 저 그쪽에 하나 더 와.
얘는 잡았어.
확인.
개피야 개피야.
아, 폭할게. 내 바로 앞에도 있다.
잡았어 잡았어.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집이야?
저거 라스트 아닌가? 어, 집.
어. 파란 담.
들어간다. 알았어.
Good.
공투 많이 남는다 얘.
봉투 남는 사람.
내가 줄게, 오빠.
아까 거기 많았는데 공투? 너 귀 닫고 안 해? 이 새끼야?
소리 같다고?
저거 쪼추새끼 내가 채취 좀 할게요.
뭐라?
똘추 새끼 데리고 다녀봐.
내가 줄.
77 똑소리 들린 사람?
나 못 들었어.
귀 닫고 해?
<laughs>
<laughs> 재밌네.
뭐야?
하나 남아.
어디 폭소리였어? 1번 쪽인가?
대답.
알아가 봐야 될 듯?
연애하니 병신 새끼야?
아, 이 새끼도 우콩 내고 즐기러 왔네 개새끼들.
어? 아 그러니까 이거 워크 형 나밖에 진지한 사람 없음 지금. 여기 차대 있었네. 쪼이 형 이폭 소리 들었나 보네. 차 매달려져 있다.
3번?
어.
어, 쟤네 있네 저기. 아, 이 새끼들 감없이 여기 4명 따닥따닥 붙어있는 거 봐.
야, 준서 안 하냐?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얘 차 출발한다. UAZ 한 대로.
야,
4번 능선 쓸려나 본데?
4번 세운 듯? 가만히 있는 애들이 없다. 얘 봤다.
간다.
기다려.
어.
어.
왼쪽으로 하는 게 좋아 보이긴 해.
야, 형 내가
나는 왼쪽 단차 세울게. 바위 먹은
나도 우리랑 단차.
어,
거 좀 몰라?
바위 있다, 바위 있다, 바위 있다.
왼쪽으로 해. 어, 왼쪽으로 해.
야, 아이스 무조건 그냥.
바위 개피야, 바위 개피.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어.
다 바위 개피? 바위 잡아줘.
아이 기절이야. 능선 하나 더.
그로자 기절이야.
걔 개핀데.
그로자 기절이고 멀리 있어 나머지 둘 형.
아니, 자가.
야 작아다.
여기 자가다, 자가, 오빠. 바위 자가다.
확킬 안 나지.
어 오른쪽
단차로 감는다.
차로 당겨주는 중이야.
어 땡겨줘야 돼.
잠깐만.
차디?
뭐 까는 거, 능선?
못 간다.
반차 피 감고 있다 얘. 둘 기절.
불기.
내 앞에. 기절이야.
얘 작아요.
자간가 보다. 그니까. 아,
핑, 형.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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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그 능선.
우측 감는 거 내가 넓게 볼게요.
하나 뛰고 있다, 이게 밀반. 아, 이렇게 쪼이 오빠 오른쪽 앞에 뛰고 있잖아.
아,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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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앞에.
저 기절이에요.
확킬돼 확킬돼. 넓게 봐봐.
아, 라인 빼서 좀 넓게 볼게.
아니 아니 아니, 빼지마 빼지마. 야, 왜 6명이야? 이거 살아난 거 아니야?
아, 살아났다.
머리 봐봐요.
그러면 형, 내 머리 위로 쏘야 돼. 낙하산 보고 있지?
낙하산 하나 내 쪽. 하나 이제 떨어진다. 1번 쪽에.
아, 확인. 잡고 올게 내가.
차 탔어?
있는데?
형, 핑, 형, 이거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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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아까 왼쪽 튀던 거였어. 나무?
2번 하나랑 내 오른쪽.
오른쪽도 저기 피 감고 있네.
2번 라스트야.
야, 앞에 자가잖아.
뭐 하나가 살아났다.
나이스.
나이스.
그니까 난 저 똘추랑 달라.
나이스.
증명하구나.
이거 지든 이기든 일단 로리 다시 보기 좀 볼게.
솔직히
오른쪽 그 능선 사건에 대해서.
12. 그러니까 이거 왼쪽으로 콜 나왔잖아.
아이고.
그럼 왼쪽으로 넘겨야 돼. 왼쪽으로.
괜찮아 형, 내가 끝나고 나머지 공부 시킬게.
아, 저 새끼 배현진 이지랄하면 이제 싸닥션 시켜야겠다. 이제 안 되겠다. 왜 많이 망가졌네 이 친구? 안 본 사이에.
많이 져줘봐야 세리아야. 야무지게 먹었어.
나 너무 서운했다.
두 새끼 안 뒤집었으면.
진짜 서운했다. 여기까지 할게.
거기까지만 해.
서운하다. 우리 팀 서운해. 우리 팀 서운해.
너 순수킬이 제일 서운해 미친 새끼야. 연보라 미친 새끼야.
<laughs>
서운하다.
왼쪽으로 하라고 한 5번을 말했는데 가자마자. 쪼이는 잘했어. 왼쪽으로 잘 갔다잉.
네 형님. 저도 쫄주랑 다릅니다 형님.
아, 진짜 서운하다. 씨. 어?
야, 앞에.
아, 오른쪽도 있다. 라스트인데 까비?
아,
아, 근데 집중해야 될 땐 집중해야 돼.
오케이.
확인했어.
남쪽일 가능성 크다. 보.
<laughs>
수미.
뭐하는?
박사장 경고 한번 할게. 옐로 카드. 방금 웃겼어 너.
쪼형 장난쳐 지금 워커 형. 이거 개강 잡아야 된다 형. 형 브리핑 안 따랐어 방금.
미친 어린이집 하는 거 같네.
라이딩 쏘면서
라이딩 쏘면서 가자.
깨울 것 같아.
터졌다. 차고에 둘 들어갔어.
들어갔다. 2층으로 간다.
밖에 하나?
하나 기절.
나이스.
어, 바로.
안에 있다, 안에.
2층 베란다.
기다려. 오른쪽 패스, 패스.
1번 밖에. 나 안 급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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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하나 남아.
그 들어갔다고 얘기해주긴 했는데.
롤이 나무래. 나 나무래 롤이야.
아, 교전을 해야 되는데 교전하면 기절하고 교전하면 기절하고.
억까하는데?
해안가로 갈게.
씨발 형돈이와 대균이 미친 새끼.
해안가로 간대. 쪼이 형 집중 안 한다, 워크 형.
어.
<laughs>
나이스. 1번 단차 있어 오른쪽.
쭉 가봐.
기다려. 하나 더 있다. 나 괜찮아. 나 확인 안 시켜? 하나 더 했어. 거기 하나 기절시켜놓고. 따개비 위.
아
어?
아, 야, 내 위에 바로 있다.
어, 거기 있다고 했는데.
나 보고 있다.
안 맞았어? 하나 더.
둘인 거 같아.
머리 위에.
둘이야 형. 둘 맞아.
쪼이오빠 머리 위에.
셋이야. 하나 더 있어.
그래, 내 쪽 라스트.
진화시켜줘.
준서 갈게.
라스트 어딨어? 워크 형.
아쉽다. 그냥 아쉬워.
살았는데 아쉽다는 거는 좀 아쉬운데? 그게 자체가 아쉬운데 지금 팀원 사기 꺾는 브리핑?
좋은데?
어차피 안 꺾나 꺾나 <laughs> 너는 꺾여 있어 이미.
<laughs>
순수킬 보면
순달러 새끼 여기 있었네. 순달러 찾았다, 쪼이 형.
그냥 고개 절레절레 나온다 바로. 그러니까 이거 오늘 박준수까지 딱 해가지고 교전의 신 멤버로 갈라 했는데.
내가 악당할게.
<laughs> 다크나이트.
아니, 내가 악당하는 게 맞아. 모든 화살이 나한테 꽂혀서 행복하면은 내가 화살 맞을게. 내가 흰수염 한다 이 말이야.
화살이 아니야. 이미 고슴도치야 이
화살 꽂아주고 싶다 그냥.
악역은 늘 있어야 돼. 이런 드라마 같은 게.
마오카이름 미친 새끼.
<laughs> 와, 마오카이냐 미친 새끼 진짜.
일부에서 힘 다 썼다. 아.
<laughs> 존나 웃긴 게 찌로리가 우리 팀으로 온 거야. 쟤도 똑같아.
쟤도 근데 그렇게 잘하진 않아 보니까. 그 정도는 아니야.
백업 능력 별로긴 하더라.
우리 팀 선택한 거 보니까
맛있진 않아 사실.
다시.
맛있진 않아.
<laughs> 잠깐 근데 아니 잠깐만 찌로리 마사인데 마오카이 <laughs> 미친 새끼.
쪼이 형, 워크 형 장난친다.
<laughs> 와, 이 새끼 진짜 미친 새끼네.
대기실에서 조탱탱 이떨 때부터 알았어.
<laughs> 인정.
나오지? 준서 해봐.
파란핑 뒤에 있어. 와, 근데 저게 안 죽네, 미니. 와.
둘 다 못 죽였고.
하나 기절 1번.
오른쪽 하나 나왔어.
그거 2대 개피? 그거 셋 개피?
아, 그거 잡아볼게 내가. 내 우측도 있다. 아, 하나 더 있다 우측에. 응, 나갔어?
아, 내 뒤에
다른 팀 안.
하나 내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파란 넘겼어.
얘네 끝난 거 아니야? 도와주러 가야 될 것 같아.
도와줘라.
어 맞아.
보러 갈 거야?
1번이야. 어.
이거 다른 애들이 킬각 보러 왔다. 북쪽 단차.
이 집에도 하나 있다.
그거 너집 기절.
아니다.
1번 1번.
이름.
1번 밀어봐.
그러면 나
1번 밀게. 차 타고 천천히 살리러 간다.
살리러 나왔다.
오른쪽.
좀 딴 팀 붙은 거 조심해야 될 듯?
불기절이야 1번에?
1번 안에가 팀인 듯?
야 오른쪽.
끝난 거 아니야? 아, 밖에.
내 오른쪽.
아, 들어왔다 형. 보인다. 집 사이.
아 확인 확인. 3번.
2번.
두 팀인데?
그러네.
5번은
5번 1.
아 여기 핑. 아이씨.
그다음.
나 바로 앞에.
B동 가야 돼.
오!
나 이거 잘하면 줄게.
내 앞에 왔다. 아, 나 찔렀다 씨. 아! 트위키야?
병신.
왔다? 계단?
잠깐만.
내가 가만히 있어 미친 새끼야.
나 투따야, 그리고.
얘 기절이야.
<laughs> 진짜 숨 따는 새끼네.
제트타야 제트타 제트타.
와, 이 새끼 진짜 미친 새끼들이네.
<laughs> 머리통 나가도 고쳐.
내 앞에 사운드. 내 아래 1층.
여기. 왼쪽 바깥으로 돈다? 왼쪽 바깥?
<laughs> 무슨 팀이 교전만 하면 두 명이 무조건 운대 씨.
<laughs>
한 팀 더 있을 텐데.
뒤에? 뒤에 왔어? 못 따? 못 따나? 나 못 따요?
나는 안전해.
<laughs> 살리지 못해.
새끼가.
안전한데 다운이 너무 많아.
<laughs>
미치겠다 그냥.
책 펼게. 28번 하나. 난 이게 편해. 본분으로 돌아왔다.
마구마구 뭐야 이거?
21번 하나밖에 안 해.
교전 시작.
기대 안 된다 그냥. 역시 오른쪽 차 여는 거 봐. 기대 1도 안 돼.
우리가 교전 몇 번 한 줄 딱 계산하려면 박사장 까보면 돼. 미친 새끼.
첫 번째 판 때 밀밀밀 개 쉽게 되던데.
그때 3tier 누구였는데?
그때 봉구요.
2tier는 누구야?
어, 2tier? 철수형.
걘 나보다 벌레고.
아 그러면은 철색 조이 차이가 존나 크긴 하네.
<laughs> 야, 이씨 마구려나.
그건 쫄수다. 아 족같다 그냥. 오늘 마이너스 역대급 찍고 그냥 날아가야.
<laughs>
아, 뭐야 이거?
얘 애매하게 찍을 바에 그냥 시원하게 찍을게. 그게 맞아 그냥. 애매했어.
마인드 깔끔하다?
이거 알면 방풀이야.
<laughs> 야, 근데 개 씹크랙짜리다 여기.
간다. 에이스 간다. 1대4 솔코드 미션.
감없이 그냥 4tier만 4다리만 그냥 때리네.
야, 이래도 꼴찌가 아니야? 뭐야 쟤네?
모르냐 쟤는 누군지. 맞겠냐 이 새끼야?
<laughs> 까비.
아, 없는 새끼 누구야 이거?
형님 화났다. 이거 신개념 러쉬 갈게. 비상호출로 <laughs> 아파트 러쉬 간다.
예를 들어 저그에 3cm 들어간 느낌으로.
아, 3cm더라.
<laughs>
일로 와 이 새끼들아.
어디야?
어디야 근데? 왕꼭 갈게.
꼭대기를 못 갔어?
진짜 쓰레기야.
<laughs> 예?
응?
나 안 죽어?
야, 죽었다 이 새끼야.
진짜 기절이야 형.
어, 나이스.
와우.
갈 사람 갔다?
아, 나 그냥 마이너스 역대급으로 찍어야겠다.
야, 근데 야,
야, 잠시만. 1등 졌는데?
야, 이거 해볼래? <laughs> 깐치 나이스 뭐야? 야, 이거 되겠는데?
아니, 야, 잠깐만.
<laughs> 야, 김깐만.
말하고 올게. 내가 천천히 하라고 말하고 올게.
<laughs> 이거 하면 쌍욕 처먹겠지 미친 새끼.
우리 팀 조금만 천천히 해줘. 우리 올라가고 있으니까.
꺼져 이 병신 같은 놈아. 썩 꺼져라고.
우린 아까 바뀌었어. 미안하지만.
야, 마이너스 14 이 뭐하냐?
예? <laughs> 아, 말려서 죽었어. 어쩔 수 없어요. 욕만 한 바가지 쳐먹고 왔어.
먹을만했어.
감을 수 있다 이거?
지형은 널 거야.
너 in circle이야?
침착하게만.
What?
그렇지.
잘하는데?
그거야 잘하네.
그 배그는 4대4 스쿼드 게임이라서 1대1만 이기면은 교전 완벽하게 되거든?
우리가 들었지?
<laughs>
너한테 하는 말이야.
야, 이 용용이보다 못한 새끼야. <laughs> 야, 이제 야, 이 미친 새끼야.
내 지도 양심 있어서 우린 안 건데. 미친 새끼 우리만 <laughs> 개패.
야, 야, 욤욤이도 16kill하고 했는데 16kill 미친 새끼야. 어? 야, 듀블
<laughs> 염료 이게 16kill이구나.
상이 없어?
없어.
난 총이 없어. 남는 거 있어?
어, 남는 거는 있어. 손 와봐 살려. 3층이야. 문 열렸는데? 뭐 날라온다? 도망가지 마 개새끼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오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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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좀 나.
귀여워봐. <laughs>
나 1kill 달아줘.
아, 진짜 뒤에, 아, 뒤에 보는데 내 화면이 존나 웃겼네 진짜.
3번 합시다.
끝났다.
3번 가자.
까비까비 다음에 잘해보아요.
와, 염염 마이너스 3 했는데 미친 새끼 마이너스.
아니 진짜 말 안 돼요.
마이너스 16 쳐받고 뭐 까비까비 이지랄하고 앉아있네. 씨. 못할 것 같은데.
내가 준수 자리였다면 준수보단 더 잘했을 텐데.
내가 준수 자리였어도 준수보다 잘했을 텐데.
내가 염염이 잘했으면 염염이보단 잘했다. 염염 좀 아쉽다.
염염.
빨리 가야겠다. 고생했어요 다들. 수고했어. 빠잉. 빠이빠이.